열 찍자면 되죠. 아, 이게 엄청 뗄 필요 없어요. 아니야, 줘봐, 줘봐.
다 따서 떼고 있어요.
줘봐, 줘봐.
전부 다 뗐어요.
다 떨어지는구만.
그러니까 다 이런 거밖에 없어요. 이거 따로 끈덕이 붙어 있는 건 따로 모았어요.
하나씩 넣어야 돼. 하나씩.
네.
그것도 좋은 방법이네.
네, 그렇게 하죠.
하나씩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통과시키고 진짜로 저기 하는 거야. 뭘로 말렸으면 좋겠는데.
하나씩 넣어봐야 돼. 하나.
아, 붙어도 웬만한 건 커버.
끈덕이라.
괜찮아, 넣어봐.
저게 이렇게 간에서 좀
이건 그냥
그거는 안 돼.
봉투라서.
그런 건.
네.
몇 개 나왔어? 지금 밑에 몇 개 나올 것 같아?
모르겠어요. 지금 다시 해봐야 알아요. 이것도 그냥 밑으로 할게요.
계속 찢어졌다고.
이거
그런 것도
얘도 안 돌아갈 것 같아요.
넣어봐. 아, 그건 된다에.